그녀는 서울 지하철 플랫폼에 앉아 한동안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사람들이 오가고 열차가 들어오고 나가는데도 그녀의 시선은 바닥에 고정돼 있었습니다. 방금 전까지 그녀는 단순히 넘어졌을 뿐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순간 이후 그녀의 세계관은 완전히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왜 이 사람들은 나를 이렇게까지 도와주는 거죠? 캐나다 토론토에서 온 간호사 에밀리. 그녀는 그날 한국이라는 나라를 전혀 다른 눈으로 보기 시작합니다. 에밀리는 캐나다에서 12년 동안 응급실 간호사로 일했습니다. 사람이 다치면 도움은 주지만 항상 선이 존재했습니다. 이 이상은 내 책임이 아니다. 이건 시스템의 영역이다. 그건 냉정함이 아니라 서로를 지키기 위한 사회적 합의였습니다. 한국에 오기 전까지 에밀리는 그 방식이 가장 합리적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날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서울에서의 마지막 여행 주간, 에밀리는 지하철 계단에서 발을 헛디뎌 넘어졌습니다. 순간적인 통증, 당황스러움, 그리고 영어가 먼저 떠오른 자신이 조금 부끄러웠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순간 예상하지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누군가 그녀의 팔을 붙잡았고 다른 누군가는 가방을 들어주었으며 어디선가 역무원이 뛰어왔습니다. 괜찮으세요? 앉으세요. 여기요. 영어가 서툰 사람도 아예 말이 통하지 않는 사람도 있었지만 그 누구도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에밀리는 말합니다. 이상했어요. 누구도 서두르지 않았고 누구도 내가 왜라는 표정을 짓지 않았어요. 역무원은 병원에 갈 건지 물었고 한 중년 여성은 자기 물병을 건넸습니다. 그 여성은 말했습니다. 멀리서 왔잖아요. 여기선 우리가 도와야죠. 그 말에 에밀리는 아무 대답도 하지 못했습니다. 간호사로서 수많은 환자를 돌봤지만 자기 자신이 이렇게 보호받는 느낌은 처음이었기 때문입니다. 며칠 뒤 에밀리는 같은 일을 또 목격합니다. 비오는 날 술에 취한 노인이 버스 정류장에서 쓰러졌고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우산을 씌워주고 119가 올 때까지 자리를 지켰습니다. 누구도 영상 찍지 않았고 누구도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이건 우리가 할 일이라는 듯 조용히 기다렸습니다. 에밀리는 그제서야 깨달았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친절해서 움직이는 게 아니라 관계가 있어서 움직인다는 것을, 피가 이어진 가족이 아니어도 같은 공간에 있다는 이유만으로 이미 책임의 범위 안에 들어온다는 것. 그녀는 캐나다로 돌아간 뒤 동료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국에서는 사람이 먼저고 그 다음이 규칙이야. 에밀리는 지금도 말합니다. 한국은 완벽한 나라가 아니라고. 하지만 분명한 건 그곳에는 사람을 사람으로 대하는 방식이 아직 남아있었다고. 지하철 플랫폼에서 그녀가 흘린 눈물은 아픔 때문이 아니라 이렇게 살아도 되는 거구나라는 안도감 때문이었습니다. 우리가 너무 익숙해서 잊고 지내던 모습이 누군가에겐 평생 기억할 감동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편집에 큰 힘이 됩니다.